너희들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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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안녕하세요. 오빠 진짜 진짜 끝내주는 기방 있어. 가보고 마음에 안 들면 돈 안 내도 돼. <laughs> 저기 이거 친구들 좀 나눠주고요.
아, 오빠 진짜 한 번 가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른다니까요. 가요 빨리 한번 가봐요.
아, 무슨 소리 하고 있어? 있잖아요. 여기 이 그림에 있는 애들.
아따, 저들 기방 애기들 아니야?
호객행위 하는 것 같은데요.
호객행위? 왔다, 딱 걸려버렸어 저것들.
아, 그냥 버려. 오빠, 어, 웬일이야? 아, 왜 그래? 야, 야, 진짜 야!
아, 손님 끌라더니 어디 가는 거야? 아, 오빠 제가 도토리묵하고 빈대떡 무한리필 책임질게요. 오빠 절대 후회 안 한다니까요. 아, 아 오빠 이래도 안 가실 거예요?
이봐 조선이.
야, 김포졸.
예.
이 아까부터 여기 뭐 양반 자세 해가지고서 이 폼 내고 있는 이놈 뭐하는 놈이야 이거?
아, 이놈은요, 그 유원지에서 백성들을 상대로 자릿세를 받아먹은 놈입니다.
뭐? 자릿세?
예.
자릿세 얼마 받는데?
단양이요.
너희 관아의 자릿세가 얼마인 줄 알아? 마 오십 냥이야 인마. 어? 너 얼마 우리 고을에서 제일 이 비, 땅값 비싼 데가 여기야. 어? 야, 김포졸.
예.
여러 소리 할 거 없어. 이놈 말이야, 오십 냥 받아라.
예, 알겠습니다. 어? 요거 열량밖에 없는데요?
그래? 네. 그러면 저 사십 냥 네가 먹든지 저 두드려 패든지 네 맘대로 해.
알겠습니다. 자, 한 냥에 한 대씩 사십 대 볼택이 불나갔다.
아이, 쟤들은 뭔 데리 쌍으로 이렇게 붙들어왔나?
아, 그 뭔 짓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이 풍기문란하다고 그러더라고요.
뭔 짓을 했는데?
글쎄요.
아니, 너들 뭔 짓을 했길래 이 풍기문란한 소리를 듣고 그래? 어? 야야, 너 저 곤장 맞기 전에 빨리 여기서 아까 하던 거 너들끼리 하던 거 한번 재현해봐. 야, 인마, 인마, 인마! 안마, 너들 여기 너희 집이 안방이야? 아, 이놈들 이거 이상한 놈들이네 이거. 키스, 키스, 키스. 아유, 뭐 그럼 팬 서비스로 한번 해주던가 그럼.
한 번 더, 한 번 더. 야, 죽을래? 안 따라서 해? 자식들이 이거 한 번 올래? 자식들 알아 이거?
야, 인마, 나 무슨 한 번 더냐? 한 번 더 해, 인마. 그만해, 인마. Baby, one more time.
집어쳐, 집어쳐.
너 저 명승지란 명승지 다 쫓아다니면서 말이야. 응? 바위란 바위에다가 전부 바위자는 왜 써놨어?
바위가 제 이름인데요.
아, 그러니까 너 기념으로다가 백성들이 향유해야 할 자연에다가 네 이름 바위를 딱 이렇게 기념으로 박아놨다 이런 얘기냐?
전 소중하니까요.
아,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. 저 네 그 귀중한 이름은 아주 그냥 뼛속 뼛속 깊이 그냥 새겨놔야 돼. 응? 야, 김보절.
예.
저 인두 그 달고 놓은 거 있지?
예.
그거 갖다가 등짝에다가 제 이름 아주 깊숙이 새겨놔.
예, 알겠습니다. 따라와.
어, 아유, 왜 고기 냄새가 이렇게 지독해?
아,
그래, 너 잘 새겨놨니?
예, 확실히 새겼습니다.
어, 그래. 다음.
다음은 남사당 공연장에서 새치기 한 놈입니다.
아, 여기요, 여기요, 여기. 어이구.
어, 넌 새치기 왜 했어? 너 임마 가만히 기다리면 네 순서 와. 근데 뭐 임마 성질이 급하게 어, 새치기라고 그래 임마. 어?
아, 그런 게 아니라.
어.
아, 제가 머리에 그 새치가 많아서.
뭐야? 야 임마 새치만 해서 새치기 하면은 그럼 날치 장사를 임마 날치기 하냐? 야, 저 김보절.
예.
저럼 저 새치 하나에 곤장 한 대씩 때려.
예, 알겠습니다.
그래.
아, 이거 새치가 아니라 이거 흰머리예요, 흰머리. 아우.
아니, 조선이야, 조선이 너 이거 웬일이야?
아, 호객행위를 해서 어쩔 수 없이 끌고 왔어요.
아니, 명월이하고 진이는 톡 깨버렸다니까요.
나도 그냥 보내줘요, 오빠. 네?
호객행위는 공정거래에 어긋난다. 저 엄하게 다스릴 수밖에 없어.
오빠, 한 번만 봐주세요. 사또 어른은 이런 거는 눈 감아주고 그랬단 말이에요.
어, 사또 어른하고 나하고 달라. 어? 나는 공과사가 분명한 놈이야. 원칙대로 하는 놈이야. 어? 내가 물렁물렁한 놈 아니야. 너 짤 없어.
진짜 너무해.
아, 형님.
뭐?
호객행위에 잡혀온 애 또 있습니다.
그래? 동종범인 뭐 일괄 같이 해야지. 오라 그래.
아, 삐끼하다 잡혀온 애 나와.
응? 뭐 이거?
와, 죽인다.
어. 어, 이건 내 스타일이네. 너 어쩌다 호객행위를 했냐?
먹고 살려다 보니까.
어, 그래. 야, 사람이 살다 보면 말이야, 한번 실수할 수 있는 거야. 응? 너 그리고 먹고 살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건 아주 가상한 일이야. 그래, 잘했다. 너 저 여러 생각하지 말고 집에 가서 쉬어. 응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그래, 그래, 그래. 와, 야야야, 야, 넌 뭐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뭐 저런 애를 데리고 그러냐?
오빠! 지금 차별당하는 거예요?
어, 아, 너 무슨 차별을 한다고 그래, 인마. 정상 참작이 다 한 거야, 그거.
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안 봐주고. 사또 어딨어요? 나 지금 물러보는 거야? 관아가 뭐 이래? 관아가 이래도 되는 거야? 씨, 나라 나 진짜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. 어떡해!
야, 야, 야!
나!
김부절! 저기 저 호객행위에 공갈 협박에 업무집행방해 구속시켜!
예.
그래, 끌고 가, 끌고 가! 끌고 가!
아, 귀따고.
아, 이거. 야, 애썼다.
예.
저 쉬, 쉬 좀, 쉬, 쉬 좀 하자.
아, 예, 쉬겠습니다.
야, 이거 사또방에서 쉬, 쉬니까 좋, 좋긴 좋네.
예. 예, 예.
야, 근데 그 사또가 말이야, 여기 들어와가지고서 안 나오려고 그러는 그 이유를 내가 충분히 알겠다.
예.
어.
아, 이제 그 잡아드릴 잡범들은 다 잡아드린 것 같네요.
아, 그래 말이야.
<laughs> 예.
아, 이거 죽겠다. 피곤해서. 근데 야, 내가 명판결 했지?
아, 예, 두 말하면 이빨에 땀나죠. 명판결. 예, 짱입니다, 짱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예, 황제, 황제, 황제.
아, 아, 고마워, 고마워.
<laughs> 아, 나도 황제.
넌 부황제, 그지? 아, 내가 말이야, 옛날에 그저 과거 시험 이렇게 딱 보러 올 적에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저 과거 시험, 그 뭐 필기 시험 몇 개 갖고서 사람 평가한다는 게 좀 우습더라고.
예.
그냥 덮어버리고 그냥 왔어. 내가 만약에 옛날에 그저 과거 시험을 이 장원급제, 장원, 장원급제 해가지고 내가 사, 사또 할 놈인데 내가 그냥 아 포기하고 말았어.
음. 어, 그러니까 과거 시험을 안 봤다는 얘기 아니에요?
아, 안 봤지.
음, 안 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. 그 얘기 안 했으면 괜찮았는데.
뭐야 임마? 어, 애썼어. 한 번 실수는 병가지 상사라고 했어. 어? 상사병 걸렸다 생각하고 말이야. 그냥 불을 털고 잘 살아. 알았어? 응. 야야. 아, 죽겠다. 피곤해. 그냥 이제 정리하고 빨리 가 찾아. 예.
계십니까?
어, 뭐야?
아, 나 저 역골 포졸인데 그 밤새 경범죄로 들어온 사람들 때문에 말이요. 근데 그, 그 사람들 보니까 저 이쪽 관할 백성들 같아서 내가 인계하러 왔어.
아, 그래요? 아, 마지막으로 다 명판결을 그럼 내려야 되겠는데 어, 어떤 놈인가 데려와.
들라해라! 자, 이장. 좀 전 처자하고 밤거리에서 미풍양속을 해치는 스킨십을 했는데 그 처자는 도망가고 내가 이자만 잡아왔어. 이리 오쇼. 그리고 이장, 그 부비부비 계곡에서 옷 벗고 춤췄고.
아유, 정말.
자, 이리 오쇼. 자, 그리고 이장, 그 배에서 그 여승무원 치근덕대다가 승선 거부당한 자요.
응? 이놈 이거.
법대로들 처리해 주쇼.
법은 만인 앞에 평등하다. 무조건 이 사또 구속시켜.
네.
이 야간 법정에선 내가 왕이다. 내가 왕이야.